제가 누르.
네, 누르세요. 네, 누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아.
아, 첫 한 판은 그냥 끝까지 가봅시다.
아무래도 이번 조는
예.
예.
약간 기뉴다 선수와 이제 도아 선수가 시즌 1 때 이제 경험이 있어서 좀 많이 리드해 나가지 않을까.
쭉 갑시다, 쭉.
뭐 이설 선수도 뭐 물론 그렇지만.
아, 죄송, 접니다.
네.
<laughs> 삥요.
아, 예약 걸 수 있죠. 하프.
콜만 갈게요.
하프요.
아, 이분들 처음부터 세네.
이게 9랑 10이라서 저게
이제 배우신 거 아니에요?
예, 약간 이제 배우신 말투신데요?
7에.
아, 저 죄송한데 주문 외우세요?
<laughs> 아니, 이분 말투가 좀 이상한데.
아, 왜 그러세요?
찔레.
우리 이모님 말투인데?
자.
하프요.
아, 근데 너무 좋게 나왔어.
하프요. 따라오세요.
네, 기뉴다 선수 역시 하프 치면서 좀 판을 리드하고
따라오세요.
약간
있죠.
예.
네.
또 첫 판이니까.
이말년님이 입 열면 깨시는 <laughs> 스타일이시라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예.
<laughs> 아, 되게 포스 있으셨는데
맞아요.
다이.
아까.
아,
아이?
네, 액면은 지금 기뉴다 선수가 더 좋아요.
붙으세요.
복고스럽게 게임하네 진짜.
삥.
하프요.
하프 가겠죠.
와, max.
Max?
야, 이거 이번 판 먹으면 크네.
Max까지?
아니, 이건 아니지 않나요?
벌써 25억이야.
이거 거의 한 번에 끝나게 생겼는데요.
<laughs>
아니, 처음인데?
여기서 콜 받으시면 6억입니다.
야, 그럼 죽으셔도 되고 따라오셔도 되고 방송 좀 할 줄 아시면 이제 따라오시는.
6억 8천만 원.
가요.
오, 콜했어요.
어? 어?
히든.
어?
자, 이게 중요하겠습니다.
뭐지?
저는
액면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액면에 서로 아무것도 없거든요.
체크밖에 못하니까 체크.
저도 체크밖에 못 하거든요.
<laughs>
무엇인데요?
네?
뭔데요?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거의 다 들어갔는데.
뭔데요?
굉장히 높은 거.
체크. 체크 하겠죠. 네.
뭐지?
스트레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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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뉴다!
와!
마음의 소리 화이팅!
아, 나도
마음의 소리 화이팅!
역시 웹툰은 마음의 소리죠.
스트레이트인데.
네.
아무것도 못했지.
숫자가 더 높아서.
한 방에 보내네요.
아무것도 못했지.
첫 회로 한 방에.
<laughs>
역시 조석 작가죠.
이게 실제로 들으니까 저렇게 얄밉구나.
침착한 게 아니라 무리를 하시는
아, 근데 이말년 선수가 운이 좀 안 좋았어요.
잘 떴다.
거구만.
아, 잘 떴다, 이번에.
마찬가지로 스트레이트였는데 또 낮은 스트레이트였거든요.
<laughs> 아, 이거 고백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지금?
아, 근데 진심이신 것 같았어요.
와, 진짜 안타깝습니다.
진심이었어.
아, 이거 마음이 보이시네.
이건 사실 그냥 운이 없었던 거예요.
갑자기 고백을 하셨어.
아, 잘 떴어요, 이번에.
죄송한데 그 짧은 순간 5년 늙으셨거든요.
<laughs>
<laughs> 괜찮으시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생각이
빙!
뭐 광고에서 보니까 뭐 우리 보고 저걸 왜 가냐 하시던데 왜 오셨지?
6, 6에 3개다.
지금 BJ들이 막 동시에 말하면서 하는 거에 정신이 <laughs>
그러니까
됐어, 됐어. 아니, 됐어, 됐어.
혼미하셔, 지금.
침착하셔야 돼요. 침착맨.
네.
네, 침착맨, 침착. 하프.
혼미하셔, 지금.
네, 바로 또 기세를 모아.
아, 지금 김유다님은 돈 많거든요.
아, 저는 남아도는 게 돈이죠.
막 질러도 된다
예, 예.
그거 제 돈이잖아요.
이거죠.
제가 없는 건 현실 돈밖에 없어요.
제 돈이잖아요.
예?
예, 현실 돈 빼고 다
저렇게
어?
있습니다.
제 돈 따지면은 결국 우리 대통령님 돈 저희 겁니다.
어?
뭔 소리야?
네?
왜?
아, 저기 죄송한데 아까부터 저희의 의견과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이상해. 이분 아까부터 이상해.
무관한 개인 발언 하지 마세요.
아, 예.
좀 위험한 발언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프리카랑 저희 한 게임이랑 전혀 무관한
<laughs> 일단은 스페이드 3개 갖고 있는 도아
아, 네,
말한 거예요.
선수.
알겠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네, 액면이 제일 좋아요.
아, 저 깔린 거 이쁜데요? 저는?
저는 해가 왜 이렇게 들어오지 계속?
하프!
왜 하프요?
왜 하프겠어요? 따라와보세요, 침착하게.
콜! 한번 가보지 뭐.
또 줄인가 봐.
어? 이건 됐는데?
올인이에요.
콜.
이거 콜 나왔고요.
여기 색깔이다, 색깔. 색깔.
콜!
이말년 선수.
자, 이거 올인이면 생크림 맞습니다.
그냥 오늘 처음 출연하셨는데.
같은데 지금.
올인이라.
Two pair! Two pair!
와, 벌써 시작하자마자.
생크림 스타트를 이말년이 끊습니다. 이야.
야, 이거 볼만할 것 같은데.
자, 생크림 기기 준비되거든요.
생크림을 제가 직접, 와, 이 영광스러운 순간 제가 함께 해도 됩니까?
잠깐만요. 이거 충전 안 하면 안 됩니까? <laughs> 충전 안 하면 안 돼요?
야, 제가 이제 나 혼자 산대도 너무 좋아했거든요.
충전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네요.
칼지에서만 보던 건데.
아, 이거 씻을 때.
아니, 진짜 생크림 맞아요, 이거?
진짜 맞아요.
진짜로?
자, 그리고 그 앞면에 또 수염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처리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잘 닦아지지도 않아요, 생크림.
자, 그리고 홍지연 씨가 직접 한 스푼. 자, 두 스푼, 1.5스푼 갑니다.
어머, 어머.
턱에 묻으면은 이거.
자, 이거 가는 거거든요.
여유 있어요. 아직까지는 여유 있어요. 표정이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데.
자, 이거 언제 나갑니까?
와우! 아, 이게 좀 약하다. 아.
아, 이건 제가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약하네요.
네.
아, 근데 이게 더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아니, 팍 하는 게 낫지, 차라리.
차라리 기분 나빠.
이거 팍 하는 거 없나요?
자, 이말년 씨 방송이라서요. 표정 관리를 좀 해주세요.
얼마 넣어줘요?
10억? 20억?
10억이십니까?
아, 저 상태로 계속 하는 건가요?
네, 저 상태로 이제 살짝 닦고 이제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네.
이거 얼마 넣어주나요?
저희 그 넣어드릴게요. 일단 게임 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빨리 좀 넣어주세요.
예. 저희가 이제 지금 30분의 시간은 가지 않고요.
되니까.
게임이 스타트 됐을 때만 30분 시간이 흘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말년 씨 맞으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았는데,
One pair시던데요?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셨어요.
예?
기분이 어떠냐고?
기분이요?
네.
어우, 달콤해요.
<laughs>
예.
맛
지금 안 돼요.
자, 달콤하다고. 지금 뭐 채팅창에서 이말년 씨가 생크림을 맞으니까 크크크크가 엄청나게 나와요. 아, 별, 예. <laughs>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습니다.
아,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잘 안 들려요, 제가.
아, 그러시군요.
예.
알겠습니다.
크게 얘기해 주세요.
예. 일단 게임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초대하는 중입니다.
예, 빨리 해주세요. 포커 쳐야 되니까.
이게 한 게임 포커의 매력이에요. 잠시도 못 쉬는 거예요. 진짜 재밌는 거거든요.
콧구멍에 너무 많이 들어가셨어.
콧구멍에. 아, 그래서 달콤했구나.
채팅창에서 진짜 화났다.
계속 달콤한 냄새가.
진짜 화났고 분위기 싸해졌다. 부들부들댄다. 대노 중이다.
그러면서 크크크크가 무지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지금 표정 관리하는 티 많이 나요.
제가 한 명 파산시켰잖아요.
<laughs> 표정 관리하고 계신 티가 너무 많이 나요.
침착맨. 부들맨으로 바꿔줘, 부들맨으로. <laughs> 부들부들 거렸지?
50억, 50억 9천만 원 있어요, 지금.
빡침맨.
아니, 근데 이거, 이 지금 핸드폰이요.
50억?
네.
이거 화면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하는 거 있죠?
그 자동 밝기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그 자동 밝기 돼가지고 지금 자꾸 안 보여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거 풀면 돼요.
아, 예, 예.
예, 의견 감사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잘 이렇게 모르시는 분도 안 잃었는데.
이분은 다른 세상에 계시는 분이에요.
아, 예.
예, 저는 같은 공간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세상이라서, 예, 괜찮습니다. 예.
아, 예.
제가 풀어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아, 예, 풀어드릴게요.
아, 오지 마세요.
아, 예.
아, 예.
뭐라고요?
아, 예, 예.
저도 그쪽 싫어요.
아, 예. 아, 전 무척이나 싫어요.
예. 아, 예.
예, 예.
제가 아시는 분이랑 스쳤잖아요.
예?
<clears throat> 안 끝났.
아, 니는요?
우리 맞네.
아, 죄송합니다.
공통점이 있었네.
아, 죄송합니다.
반갑다, 가시나요?
아, 죄송합니다.
반갑다. 반갑다. 같이 스쳤구만, 서로 서로를.
아, 죄송합니다.
김유나님은 안 스친 사람 찾기가 더 어렵지 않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너무 많이 쓰시셔가지고.
예. 서로 스쳤네.
이게 괜찮으세요?
Two pair가 one pair보다, one pair보다 two pair가 더 강하고.
아니, 근데 이말년 씨,
네.
그쵸?
아, 이제 아셨구나.
이 두 판만에 올인당한 기분 어떻습니까?
one pair가 높은지 two pair가 높은지도
아, 이제 좀 알겠어요.
뭘 알겠다는 거죠?
모르시는 것 같아요.
Two pair 정도 하면 이긴다.
여기 보면은 옆에 족보가
오케이, 오케이.
예.
있어요.
아니,
요거.
족보가 있어요.
스트레이트는 내가 잘 나왔는데.
잘 나가, 이건 운이 안
예?
아, 근데 스트레이트는 잘 가셨어.
좋은 거예요.
응.
근데 제가 더 잘해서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네, 이건 운이 안 좋은 거.
그니까.
뭐 됐죠?
예. 아, 뭐 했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화나셔서 입이 나오시네.
Two pair.
아, 지금 화나신 것보다 이해가 안 되셨어, 잘.
죄송합니다.
내가 왜 진 거지? 나도 스트레이트였는데.
세 장 똑같은 게 스트레이트보다 낫죠?
낫죠?
그쵸?
네.
네.
트리플.
모르시네. 네.
예.
옆에 족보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서 하시면
네.
이게 또 게임이 잘 만들어져 있는 게 옆에 이제 실시간 족보가 딱딱딱딱 뿌동뿌동 하면서 뜨거든요.
편하실 수 있어요.
네.
그거 보시면 돼요.
뽀동뽀동 하면서.
그냥 무작정 따라오시다가는 또 생크림 맞으니까 조언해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제 적당히 맞으세요.
이거 드릴까요?
네. 아니,
아, 예. 예. 자, 여기요.
계속 충전되는 거죠?
예.
계속 맞으시면서
계속 충전됩니다.
맞으면 계속 충전되는 거죠?
제한 시간 30분 안에는 계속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게 이말년 씨가 인기가 많은 게 제가 지금 한 게임 하고 있는데 접속자가 엄청 많은가 봐요.
네.
좀 약간 렉이 걸려가지고 초대가 좀 걸리는데 이 동안 저희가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이말년 씨.
예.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근질근질해 죽겠는데 빨리 줘요!
했다. 제가 초대했어요.
예.
아, 포커 쳐야 된단 말이에요.
자, 오케이. 네, 됐고요. 10억 충전해요. 10억 1,000만 원.
아, 10억.
10억.
1,000만 원 뭐죠? 뽀찌인가요?
아, 뻔째죠. 제가 드렸어요.
<laughs> 아, 조금 드렸구나.
국밥값이나 하시라고. 예, 예.
국밥값이 1,000만 원이야?
자, 이제 충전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자, 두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이!
네.
가자!
가자이!
이 기세거든요. <laughs> 예.
기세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세예요.
따라오세요.
예,
네, 김유나
와, 이거 어렵다.
기세랍니다.
따라오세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선수가 확실히 예상대로
따라와요?
예.
<laughs> 입이 쉬질 않고 있네요.
저는 패 안 보고 하프합니다.
네.
<laughs>
말씀드렸어요.
나 이거 어때요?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어때요, 이거?
<laughs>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예, 예. 아, 멋있는 척 한번 해봤어요.
요 느낌. 요 느낌.
네.
삥. 요 느낌으로.
이번에는 액면이 많이 좋아요.
막.
야, 도아님이 또 이상한 거 또
네, 도아 선수랑
액면에
띄우고, 도아가 또 이상한 거 띄우고 또 슬슬
이말년 선수 액면이
아, 이상해, 이거.
하프하네.
굉장히 좋아요.
아니. 나는 완전 확실한 것만 하프하죠.
콜,
콜. 야, 벌써 1억이에요.
와.
떴다!
예?
갑자기 액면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졌어요.
죄송한데 초면인데 이 자식이라니요.
아, 죄송합니다.
저도 나이 좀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불편합니다. 이 자식이라니요. 유명하면 답니까?
네, 하프.
이 자식이라니 불편하네요.
이거 내가 이겼네, 요거는.
아니, 이 자식아.
콜. 무조건 가야죠?
아, 이거, 와, 이거 뭐야, 왜 이래요, 다?
네, 죽으시고.
아, 나는
아유, 죽으시고.
콜 해드릴까요?
아니, 죽으시고.
콜 해드릴까요?
아니, 죽으시고.
네, 그럼 죽을게요.
네, 죽으시고.
지금
요거는
와, 진짜
이말년 선수가 패가 너무 근데 두 선수가 만만치 않은데.
더 높잖아.
더 높잖아. 지금
Two pair 대 one pair. 올인.
올인.
아, 잠깐만요.
올인.
자, 2연속 생크림이냐? 아니면 새로운 생크림이냐?
콜했어요. 콜했어요.
Two pair인데?
이거 그냥 이거 완전
이거 표면
액면의 two pair인데?
여기서까지 지면은
보이는데?
QJ가 뭔지는 알죠?
다이.
와, 이거 거의 호구 인증인가요?
아니, 여기서 다이라니요.
돈 다 들어가고 6천만 원 남기고 지금
죽었어요. 다음 판 다다음 판 가면 또 올인 갈 거잖아요.
이번 판에
그러니까 저 액면도 못 이겼나 봐요 지금.
한 장만 받아도 올인이에요 지금.
이런 분들을 이제 실제 대회장이나 그런 데서 이제 속히 말해 그냥 된장이라고 부르거든요.
없어요, 이제.
제가 볼 때 이말년 씨는 착실히 만화 그리셔야 됩니다.
네. 호구 또는 된장, 고객님, 뭐
착실히 만화 그리셔야 돼요.
네.
아주 뭐 다양한 별명들이 있죠.
잠깐만요.
예.
현장 생크림 받고 충전 안 됩니까?
아니 지금
올인이 나셔야지.
이미 여기서 카드 끝이야.
10억만 더 빌려주세요. 10억만 더 빌려주세요.
다이.
다이?
벌써?
느낌이 좀 안 좋으신가 봐요.
기뉴다 선수가 참 영리한 게 이제 좀
구리네요.
네.
앞서다 보니까 이제 좀 또 타이트해졌어요. 좀 다이 die 하면서 네, 좀 좋은 패를 기다리고
하프.
아, 너무
콜을?
여기 이제 올인 되겠죠? 네, 올인 됐어요.
네.
네, 이제 아몰라 올인.
피해주시네요.
<laughs> 대책 없죠.
둘 중에 하나인데 생크림 맞으시거나 기분 좋게 드시거나.
7, 8, 9, 10. 다이아 3개.
이말년 씨는 또 생크림이야.
8만 있으면 스트레이트고.
아니야, 생크림이야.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말년 선수가 또 한 방 맞을 것 같아요, 여기서.
아, 이거.
저는 어차피 올인이니까 덮어놓을게요.
Max, max, 콜, 올인.
콜?
에이탑.
에이탑.
와, 플러시 나왔네.
와, 플러시. 와.
역시 다르네요.
네, 도아 선수 굉장히 잘해요. 근데 뭐 결국에 생크림에 네, 생크림 정해졌죠.
네.
불안하더라.
역시 스친 사람들이 잘해.
아니 지금 시작한 지 10분도 안 지났는데요. 두 번 크림 맞습니다.
이분 인트로에서 그 무시하던 그분 맞죠?
아니
이말년
뭐 오늘 크림 다 쓰겠는데요?
아이템인가요?
본인, 이 정도면 본인 소장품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기분 안 좋아 보이는데요. 표정 관리 이제는 아까는 좀 표정 관리가 되셨는데 아이고. 근데 저게 아 이번 건 괜찮았다. 아까는 약했는데 이번 건 괜찮았다. <laughs>
이말년 아프리카 가서 생크림 맞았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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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말년 아프리카 가서 생크림 맞았다 키읔 키읔.
짜릿한 경험인데요.
얼굴 굉장히 기름질 것 같은데
짜릿해 보이세요?
예.
아니 근데 제가 볼 때 닦을 필요가 없는 게 배를 못 보시잖아요.
얼굴이
그대로 하세요 그냥.
잠깐만요.
<laughs> 그대로 하세요 그냥.
그냥 두 방 맞고 그냥 20억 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돈이 부족해요.
올인 될 때까지 맞아야 된다고. 될 때마다 맞아야 된다고.
한 번에 그냥 두 방 맞고 20억 주세요.
말씀하시네요.
아, 이거는 거의 크림맨이네, 크림맨.
뭐 두 패 한 번씩 올인 나고 계시니까 시간을 보면 한 번 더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이말년 씨 면도하셔도 되겠어요 그 크림으로.
아, 요 상태로 할게요.
아, 예, 면도하셔도 되겠어요.
보니까 한 번 더 맞을 것 같으니까 그냥 요 상태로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저 초대가 안 뜨니까 이설님 초대 좀 해주세요.
그 충전 되었나요? 사장님?
초대 수락 좀 받아주세요.
크림맨, 크림맨 채팅창에서
아니 그거 한 번 더 올인 나시면 면도기도 함께 준비하죠.
네, 하나 주세요.
예, 면도하는 거 자신 있게
기본기 한번 할게요.
아까 빵 사온 거 있거든요.
그럼 발라주시던지.
그래서 쌈 싸 드시는 것도.
예, 아우.
충전 되셨어요?
안 돼요. 접속이 안 돼요. 지금 아, 됐어요, 됐어요. 초대 한번 해주세요.
초대 한번
제가 초대를 한번 넣어.
초대 안 돼요, 지금.
지금 안
나도 이거 안 돼. 아, 여기 이상하구만.
지금 30억 잃었으니까 30억을 따야 되네.
혹시 초대 메시지 와 있는 거 있나요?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지금
아, 내 거는 대기 걸려서 안 돼.
아까 왔었는데 저 밖에 있어서.
저도 대기 걸렸어요. 네. 지금 이게 우리가 하다 보니까 많은 이용자들이 한 번에 또 사용을 하나 봐요.
지금 갑자기
이게 또 이말년 씨 인기 덕분 아니겠습니까? 워낙 유명하시니까.
지금 생크림
아니 원래 인기 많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아니요, 진짜 이말년 씨 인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어디? 오! 안 왔어요. 초대 한번.
이 와중에 이설님.
네, 아 저는 지금 대기가 걸려서 초대가 안 돼요.
도와주시겠어요?
유다님 해주세요.
저도 지금 안 돼요. 네.
다 안 해주려는 것처럼 되게 뭔가 그런 느낌이다.
누구, 아니, 저게 지금 초대가 안 되는데.
아니, 내가 여기다 30억을 썼는데 <laughs> 왜 날 안 껴줘요? 나도 하고 싶어요. 나 아직 돈 있어요. 예?
아니, 집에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요. 이말년 씨.
집에 가시면 안 돼요.
스태프분들 해주시니까 앉아 계시고 저랑 토크 좀 하시죠.
가만히 못 있겠단 말이에요.
예.
안절부절한단 말이에요.
예.
하고 싶단 말이야.
속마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니, 난 근데 이말년 씨 약간 그 TV로 봤을 때랑 다르게 약간 인간미가 좀 있으시네, 만나니까. 옆집 우리 형 같네요.
아니야, 저 얼마 전에 연습할 때 광고 찍으신 거 보면서 와, 이 포스 장난 아니다.
네. 맞아, 맞아. 약간 수염이나 이런 것 때문에.
목소리 쫙 깔고.
아, 진짜.
약간 인간미가 넘치시네.
아, 어쩐지 예사롭지 않으셨어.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웃으실 때부터 밥 먹으러 나가는데 이렇게 웃으시더라고요.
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와중에 지금 화가 났어요. <laughs> 화가 나가지고.
왜 나는.
대답도 안 해주고.
울고 계시는데?
근데 화가
근데 대기 40초 대기 걸려 있어요.
초대가 안 된대요.
지금 우셨는데 방금? 울지 마세요.
저희 해설자들은 이 선수들이 대화를 이렇게 많이 하고 있을 때는
나이가
이말년 씨입니까? 아니면 접니까?
일단은
나이가 들면 눈물이 많아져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디오가 겹치니까요.
네.
울 일도 많이 생기고.
아, 그래도 이쁜 딸 계시잖아요.
네.
아, 우리 눈물 보시면 안 되죠.
아니, 이말년 씨가 화가 나셨는데 화가 난 와중에 하시는 말이 one pair가 높아요, two pair가 높아요 하시는 거 보고 아, 진짜 소름 돋았네요.
네. 네네.
아니. 트리플이 높아요, 스트레이트가 높아요?
아, 그거 물어보셨어요.
Two pair 정도 되면 따겠구나.
오셨습니다.
아, 예, 오셨습니다.
됐다.
가죠.
진짜 조심하게 합니다, 이제.
일단 우리 조는 재밌어. 빨리빨리 리필이 돼가지고.
갈게요.
갈게요.
시작하면 되나요?
시작하시죠. 가시죠.
자, 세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아니, 처음에 나올 땐 되게 좋아. 함정이야.
저희는 해설을 하고 있어요.
함정카드
<laughs> 선수들이 입담이 다 좋으셔가지고.
네. 자, 그리고 세 번째까지 올인이 되면 크림 맞고 바로 끌려 나가시는 겁니다.
그 빛나는 거, 이름 옆에 빛나는 거.
아무래도 이말년 선수는 폴드라는 옵션이 있는 걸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오세요.
네. 웬만해서는 그래서 또 이번에 또
별론데요?
오세요.
생크림 맞지 않을까.
스트레이트 노리고 시원하게 들어오세요.
알았어요. 콜.
말년님 들어오세요.
아, 이거 악마의 속삭임인데.
아, 말년님 진짜 들어오세요. 시원하게 꼬라드릴게요.
아, 이거 악마인데, 지금. 뭐.
와, 진짜.
저 무조건 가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진짜 저 피 개패거든요.
왜 이러지?
저 이거 느낌 와요.
오케이.
다이. 아. 요거는
오, 이번에 다이 했어요.
아, 불편한데 도화랑.
8, 9, 10대.
일단은
이미 스트레이트가 완성돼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봤어요.
이게 더 높네요?
네, 예.
예. 삥요.
하프요.
삥요.
하프요?
상남자는 무조건 하프입니다.
여기서 하프 더 쳐요. 여기서 하프 더 치세요.
돈이 많다
싫어요.
하프 더 치세요. 여기 따요.
<laughs> 아니, 콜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거의 스트레이트가 확정적인데 기뉴다 선수가 풀하우스면 이기거든요.
판이 너무 거 아닌가? 아니구나.
보이는데 이걸 따라가면은
8, 9, 10J.
Max!
오!
진짜 뭐 있는 거야, 이거 따라가면.
와! 가시죠, 그냥.
어, 콜했어요?
풀하우스. 아.
두 pair? Triple!
와! 와, 거기서.
잘한다.
이렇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와, 지금 이제 기뉴다 선수가 칩으로는 거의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어가지고 1등은 거의 확정인 상황이고. 지금 이번 판의 관전 포인트는 현재 지금 이설 선수가 칩이 얼마 없는데 과연 생크림 이설님이 생크림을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laughs> 그게 참 이번 판에 좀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거 1등
와, 이번에도
개사기.
네, 지금 기뉴다 선수가 너무 좋죠, 패가 계속.
계속 와, 벌써
형님 시원하게 들어오세요.
와,
형님 시원하게 들어오세요. 하프.
와,
와, 팩이 있습니다. 근데 패가 너무 좋아요.
야, 이거는
죽겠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겠죠?
잠깐만. 한 번만 더 봄.
한 번 더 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봄.
하프!
와.
콜!
콜? 콜 해주는 사람 있으면 죽을게요.
지금 에이스들이 보이긴 하지만 네, A를 또 하나 갖고 있을 확률은 매우 낮고요. 이미 다 빠졌으니까.
하시죠?
Q1 pair가 지금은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
쫄리는 것 같은데? 아, 쫄리는 것 같은데?
삥! 운을 어디다 쓴 거지, 나는?
그럼 die!
오.
아니, 신년, 빙도 안 가?
도아 선수가 뭔가 띄우려고 했는데 히든 카드에서 안 떠가지고.
나의 속마, 내 전술을 읽힐 바에야 죽겠다, 뭐 이런 거.
빙베에서도.
아, 근데 저는 이제 이기는 여부도 상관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빨리 이설님이 생크림 맞는 거 보고
그러네요. 잊어보니까
네.
이설님만 따라갑니다.
네.
난 당신의 생크림 묻힌 얼굴을 끝까지 따라갈 거야.
포인트는 이설 선수가 이제 올인이 나서 생크림을 맞느냐 안 맞느냐
지옥까지.
진짜 저 지금까지 아까 그거 스트레이트 빼고 one pair 한 번이 제대로 없어요.
사실 거기에 다 쏠려 있거든요.
왜 이러는 거야, 내 패가.
제가 볼 때 생크림 붙인 이설님 얼굴 보면 저기 이제 해설자분 중에 스펑키님이 저한테 술 사줄 것 같거든요. <laughs> 무조건 갑니다.
망가뜨리지 마세요.
네, 좋아요, 좋아요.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무조건 갑니다.
제가 더 많네요. <laughs>
삥이요?
야, 이거는 뭐.
Die.
Die? Die? Die.
아, 진짜 심한데.
아, 이설님 갑시다. 뭐 합니까, 지금 이거.
야, 이거 깔린 거 봐.
크로바 3장이라 지금 flush도 가능성이, 근데 기뉴다 선수 또 킹 파켓이 지금 또 만들어지면서 패가 너무 좋습니다.
삥!
삥이요?
예.
나도 이렇게 뜨면
500만 원이면 <laughs> 받아볼게요.
콜, 히든. 크로바가 떴어야 되는데.
Max!
와.
삥도 아까워요. 지금 무슨 max.
나 풀 하우스인데.
죄송한데 액면도 제가 못 이겼어요.
아, 풀 하우스인다. 아쉽다리.
이거 좀 기뉴다 선수가 시즌 1 때도 그랬지만 좀 여유 있게 어떻게 보면 솔직히 말해 판때기를 찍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럴 때는 좀 나머지 3명의 선수가 전혀
아니, 근데 저는 형님 생크림
지금은 이래도 제가 먼저 할 수도 있어요.
저 입담에 눌려 있는 걸 수도 있고
몇 번 맞으시더니 되게 삐뚤어지셨어요.
기뉴다 선수가 그냥 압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네.
요거
도아 언니부터.
삥!
아, 진짜 재미없게 친다.
아, 왜?
재미없게, 진짜로.
저는 진짜 재미없는 사람입니다. 몰랐습니까?
따당, 따당, 따당.
아우,
따당, 징에 따당 콜.
Die!
아,
깔끔하게 다이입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웃겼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가야지.
아, 그래도.
형님.
이번에는 세 선수 다 패가 너무 액면 다 너무 약해요.
상여자.
개패잖아요.
아니요.
형 개패잖아요.
패 볼 때까지 몰라요.
형 개패잖아요.
아니요, 모르는 법입니다.
자, 이거 어차피 작습니다. 금액이 작습니다.
아니, 더 볼 거예요. 한 번만 더.
네, 콜 하셔야 돼요. 금액이 작기 때문에.
한 장만 더. 아직 할 수 있어.
아니, 형님 이쯤 되면 배고파서 생크림 먹는 것 같은데요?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9원 페어. 액면에서는 앞서요.
저네요.
가야지.
지금 약간 이말년 씨가 일어나서 시야를 확보하면서 방풀 하시는 거 아니죠?
다리 좋은데요.
아니, 왜 일어나서 하시는 거예요?
방풀 금지입니다.
아니,
깜짝 놀랐네.
앉으세요.
아니, 갑자기 구가 뜨니까 하프?
아, 이분 캐릭터 진짜 매력있다, 근데.
아니, 죄송한데 퍼즐 맞추기 하세요, 지금?
사천성 같은 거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다이.
아, 다이, 오케이.
잘 참았다.
여성 두 명이서.
병건아, 잘 참았다.
과학 시간의 대명사죠. 네.
야, 이거는 뭐, 나 뭘 하든 끝이네.
가야죠. 아, 이거는 화끈하게 밀어붙여야죠. 도안이 개패예요, 진짜.
근데 어쩔 수
더 믿고 가세요.
올인이에요.
떴어.
올인이에요. 생크림 찬스. 생크림 찬스.
이설이 생크림을 투표!
아, 됐습니다.
이설 생크림!
자, 생크림 가자.
됐어요.
야, 도아가 참 잘해.
나이스 샷.
도아 마지막 패도 스트레이트 같네.
생크림 좋아요.
지금 채팅창에서 샤샤샤샤샤 나오고요. 개꿀 나오고요. 난리 났습니다.
야, 이런 달콤한 경험을.
아, 너무 달콤하네요.
저 혹시 한쪽 고래
아니, 잠시만요. 여성분이라고 크림 이렇게 작게 발라주고 있습니까?
아니, 생크림 받고 침 4개 더.
<laughs> 저리
알았어요. 알았어요. 앉으면 되잖아요.
먹고
죄송한데 거기 좀 가려주시고 진행해주세요.
기름 지어가지고.
제가 가려드릴게요.
자, 생크림 올려주셨나요? 생크림 올려주시고요.
네, 생크림 가자.
가려야 되거든요. 예.
네.
아, 정면으로 해주세요.
네, 정면으로.
아니, 가려야 되니까요.
정면 가자.
정면 부탁드립니다. 정면.
아니, 방송 때문에, 아, 가려야 되니까요. 네, 가려드릴게요.
기본 크림으로 한번 이렇게 크게 높이 해주세요.
네, 가려드릴게요. 운동 좀 적당히 하세요. 아니, 보기 좋으라고 운동하는 건데.
아, 좋다.
저 진심으로 고통스러워하는 리액션이고요.
이설님 제가 닦아드릴까요?
아, 예쁘네.
못 봤어.
이거
못 봤어.
아, 이건 뭐죠? 결제해야 볼 수 있는 건가요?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시청자분들이 못 봤는데?
아, 일로.
아, 이거는 약간 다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
아니, 시청자분들이 못 봤어요.
앵글상 저희가 못 봤어요.
네.
앵글상 못 봤기 때문에 이게 채팅창에서 주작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지금 많이 화났어요.
제 큰 그림이 무너졌어요.
네.
아니, 지금
저희 중계진을 포함해서.
진짜 감동 실화다, 이거 제작진 진짜 지금.
예, 요거는
들으셨어요? 작가님이 한 번 더 시키래요.
예, 요거는 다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다시 가자.
예, 이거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이거 하면 난리 납니다.
갑자기 아이리스 생각나. 아이리스의 거품 키스 아시나요?
안 봤어요.
야, 크림 키스 하나 만들어 볼까?
아, 이거 뭐예요? 왜?
저 기계 끝냈을 때 저 한 번 더 맞으면 안 됩니까?
왜? 아, 나 리프팅 너무
올인해서 확 따게요.
아, 레이저 그만하겠습니다.
네, 그만하셨으면 됐죠.
튕겨나가네.
예.
아니, 레이저를 너무 많이 받았나봐.
네,
저게 튕겨나가네.
근데 여기요.
예.
딜러님은 이거 풀어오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 생크림 채워주러 검은 드레스 입으신 거예요.
예.
아, 근데 생크림 퍼주는 거 치고 너무 아름답게 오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저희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예, 예.
아니, 와플집 하시는 이모님이 더 잘하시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니, 그런데 또 우리 딜러님이 예쁘시니까 또 저희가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또 뭐 채팅창에서는 두 가지 반응이 왔다 갔다 합니다. 굉장히 생크림이 시원하다. 한편으로는 좀 생크림을 좀 더 많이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이게 그 참고를 해주시고 2라운드 때 B팀부터는 조금 더 확실하게 해주세요.
네. 그렇죠. 이게
손에 묻혀서 그냥 치른다든지.
아, 2라운드 때부터.
B팀부터요. A팀 이미 넘어갔으니까.
아, 그리고 죄송한데 여기 콜라 하나만 주세요.
저희는 저기 여기 식당 아니거든요.
새우탕도 하나 말아주세요.
제가 여기 지배인이나 뭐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보드게임 방인데요?
여러분 조금만 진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소통하는 방송을 만듭니다. 기뉴다님이 또 의견 보내주신 것들 저희가 적극 반영해서요. B조부터 한번 반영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플레이어가 손으로 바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것도 한번 저희가 의견 반영해 볼게요. 한번 PD님하고 작가님하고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말년님이 맞았던 그 각도, 그 양, 거의 뭐 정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역시 프로 BJ 다웠죠.
예, B조, C조에 계신 분들도 그거를 좀 많이 참고해서 좀 피하지 말고 생크림을 정면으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이 방송이 대단한 게 공중파에서도 안 하셨잖아요, 이런 거. 이말년 씨.
아, 죄송한데 오빠 말 진짜 많으시네요.
저라도 해야죠. 그쪽이 안 하니까.
아, 예.
그쪽 페이 좀 저 들고 오세요.
여기 콜라 빨리 안 줘요? 빨리.
아, 저희가요, 선생님. <laughs> 최대한 빨리 해드릴게요.
커피.
예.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이거 오디오에 따라서 페이를 좀 다르게 주세요, 이거. 예. 가만히 있거든요, 이거 얼굴만 믿고.
오셨어.
네, 오케이, 가겠습니다.
계속 말해서 말 안 하는 거예요.
자, 충전됐습니다. 게임 갑니다.
가자!
가자! 자, 갑니다.
네, 이제. 와, 이번에는 또
야, 액면가가 좀 가셔야 됩니다.
생크림 맞은 두 분이 액면이 굉장히
형님, 이거 무조건 마셔야 돼요. 진짜로. 액면가 너무 좋아요.
이번엔 내가 따는 날.
아, 진짜 좋아하시네.
KJ, 이거 좀 이상한데요? 옆에?
근데 형이 한 번도 못 이기셨죠?
KAJ 이거 좀 이상한데?
지금 우리 이말년님이랑 저랑 둘 다 한 판도 못 이겼어요.
좀 이상하니까 삥. 이상하니까 삥.
아니, 콜만 받을게요.
콜.
콜?
콜만 받을게요. 약간 말투가 달라지는 게.
네, 저기 무서운 분이 있는 게 무조건 따라 들어오는 여자가 있어가지고.
아니야, 이거 약간 속임수가 있는데 요망한 거.
작게 작게 좀 약간 소심하게 진행되는 패기 있게 하프 친 사람이 너무 없어요.
어디서 꼬리를 흔들어?
5가 나오니까 좀 괜찮을 것 같아.
아니, 난 이거 하프 가기도 아깝다.
3, 4, 3, 4, 8, 8.
콜?
콜.
요거는
액면상으로는 이말년 선수가 올인이에요?
올인.
에? 벌써?
올인!
아, 나는 근데 형 이길 거라 봐봐. 나 형 믿어.
이번
형 나이스 세레모니부터 벌써 합시다 형님.
콜할 것 같은데요?
아, 이말년 대륙 정벌하러 왔습니다. 댄스까지 보여주고요.
Max가 더 작은 거예요?
들어와, 들어와.
Max가 제일 큰 거예요.
최대 금액.
들어와, 들어와.
Max 들어갔는데?
올인.
Two pair.
와, 이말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의 올인으로 이번 A조의 경기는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진짜 리얼 호구인데요? 이게 <laughs> 진짜 리얼 호구?
아니, 왠지
이게 게임이야?
자, A그룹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이말년 선수. 다음 주, 다다음 주 총액으로 순위를 매기니까요. 또 언제든지 역전할 수 있습니다.
바뀌었어? 이걸로? 안 돼, 안 돼. 너무 심해.
시청자 여러분 실제로 어이구! 제대로인데요, 이번에? 아, 이거 센스 있는 카드들.
맞춘 거 아니에요?
내가 죽어 돈을 받을 수 있다면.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서영아!
예.